안녕하십니까, 행복창조입니다. 오늘 장이 좀 눌렸습니다. 어, 어제 미국장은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장은 콜 매도가 이틀 연속 나왔기 때문에 방향을 상방으로 잡기 위한 눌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이게 거의 아, 맞을 거예요. 반면에 일본의 니케이는 참 짜증나죠, 그죠? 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 돈이 지금 현재 이쪽으로 계속 몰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여기 보시면 요때 워렌 버핏이 티에스엠씨 다 버리고 일본의 무역상사를 투자한다고 하였습니다. 이 쉽게 얘기해서 뭔가 준비를 하는 거죠, 그죠? 예. 뭐에 대한 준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 겁니다. 돈이 미국에 이쪽으로 돈을 갖다 붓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독일 닥스는 예, 고점을 넘어가긴 힘든데 지금 현재 옆으로 횡보 중입니다. 반면에 나스닥은 계속하고 있죠, 그죠? 즉 삼월 요때의 고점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우리나라 연결 차트를 보시면 요때 삼월물이 이때가 여기거든요. 그럼 삼백육십오예요. 근데 삼백육십오는 좀 힘든 것 상황입니다. 삼백오십오 많이 잡아야. 그래서 투자자 포지션을 보시면 오늘 지수가 눌렸잖아요. 눌리면서 보시면 콜을 이익 청산하고 풋을 매도 때렸습니다. 참 이런 거 보면 힘이, 금융에 대한 힘이 없으니까, 나라의 힘이 없으니까 외국인들의 놀이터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올라가야 됨에도 불구하고 외국인들은 이틀 연속 월요일하고 화요일 엄청난 매도를 때렸죠. 한 백칠십억을 때렸어요. 근데 오늘 수익 청산하고 삼백오십이까지 매수하고 삼백오십오, 삼백오십칠, 그리고 콜 외가 쪽에 매도를 때린 겁니다. 그리고 풋은 삼백오십 매도 때리고 삼백사십칠을 예, 손절 때렸지만 결국은 삼백오십을 했기 때문에 별로 손해난 것도 없어요. 왜냐하면 콜 쪽에 이익을 챙겼기 때문에. 그래서 누적을 다시 보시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칠십억 정도. 그리고 풋 매도를 때렸어요. 그래서 누적으로 차트를 보시면 완전히 상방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겁니다. 어디가 최고점이죠? 삼백오십이, 삼백오십오까지도 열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표를 보시면 누적으로 보면 딱 여기까지가 걸려 있고 풋은 삼백오십이까지 매매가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내일은 어제 방송에서 보지 삼백오십이까지 열어놓고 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구월물 이게 이 보시면 오늘 매도가 이 매도 거래량이 유월 구일 날 거래량을 넘었었습니다. 즉 이 삼 거래일 동안 이익 청산을 다 하고 매도로 바뀐 겁니다. 이 말은 내일 설령 올라가더라도 언제든지 하방으로 밀 수가 있다는 시그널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일 미국장이 오늘 밤에 올라도 내일 그냥 밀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하지만 오늘 외국인들이 콜 매수, 풋 매도를 했기 때문에 예, 바로 밀지는 않을 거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이 차트를 보시면 유월 구일 날 저가가 일 점 팔사인데요. 일 점 팔사를 밑에 안으로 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풋 사백, 삼백사십이가 이날 고가가 사 점 사구인데 종가가 사 점 영이고 사 점 영을 넘질 못하고 단지 매수만 해놓은 겁니다. 어제는 양매수했는데 오늘은 콜 매도를 했어요. 콜 삼백오십이를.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일단은 상방으로 간데 삼백오십이 많이 가면 삼백오십오에서 고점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옵션 복합을 보면 여기서도 어, 힌트가 나왔는데 콜 삼백육십오 영 점 이육, 그리고 저기 보시면 풋 삼백이십에 영 점 이육입니다. 삼백육십오와 삼백이십에 영 점 이육 그러면 사십오, 중간값이 이십이 점 오거든요. 그러면 삼백이십에 이십이 점 오면 삼백사십이 점 오입니다. 그러니까 선물 삼백사십이 점 오만 깨지 않으면 이 장은 여전히 상방으로 열려있다, 이렇게 판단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다시 연결 차트로 보면 내일 오르더라도 금요일부터 하방으로 잡고 본다면 선물 삼백사십이 점 오, 바로 요 자리 요 자리입니다. 유월 십일과 유월 십삼일에 시가가 삼백삼십사거든요. 그리고 유월 십일 날 시가가 삼백사십이 점 삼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깨고 내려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요 갭을 깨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갭을. 그래서 옵션 복합에서 칠월물은 이 칠월물이 온전히 잡고 있으려고 하면 선물 삼백사십이 점 오는 깨면 안 된다. 요거. 요걸 깨면 안 된다는 거죠. 즉 삼백사십부터 미결제가 엄청나게 쌓여있기 때문에 삼백사십, 휩소로 삼백사십을 찍더라도 삼백사십은 진짜 마지노선이다. 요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다음 달 칠월 둘째 주 목요일까지는 선물 삼백사십은 깰 일이 없다. 단, 단 하나 확실하게, 어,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지금 급격하게 올라오고 콜 매도가 상당히 많아졌기 때문에, 즉 여기 보시면 오일선과, 오일선과 이십일선의 사이에 갭이 크기 때문에 이거 메꾸러 한번 갈 여지는 있다. 그래서 급격하게 장의 변동성이 일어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갔으면 내려갈 때도 급격하게 삼백사십이 점 오까지, 삼백사십까지 확 내려갔다가 다시 되돌리는 그런, 예, 다이나믹한 장이 연출될 확률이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것은, 있다는 확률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을 머릿속에 심어두고 파생하시는 분들은, 예, 기억을 하고 그에 맞춰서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어, 일단 결론은, 예, 내일은 올라갈 확률이 높다. 목요일날. 근데 금요일부터는 정말로 조심하자. 선물 삼백사십이, 삼백사십까지도 한방에 밀릴 수 있는 그러한 포지션이 외국인들은 거의 마련되고 있다. 만약에 내일 올라가는데 다시 한번 더 콜 매도가 나온다면, 콜 매도가 이게 오늘 콜 매수지 않습니까? 월요 화요일처럼 콜 매도가 나온다면 금요일부터는 이제 그냥 내일 종가나 야간장에 닥치고 풋 매수다. 예, 이렇게 결론 내리고 싶습니다. 물론 금요일날 살짝이 눌리면서 양방향 피 빼는 장이 될 수도 있지만 일단은 하방 쪽이 더 높다. 이렇게 아, 가라면 판단할 수 있다는 거죠. 예, 남은 시간 편히 쉬시고요. 행복창조였습니다.